안녕하세요 수입차싸기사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K3 1.6 트렌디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 시작부터 끝까지 이사가 직접 차례 안내하겠습니다. 기아 K3입니다. 2015년 시 2014년 5월 휘발유 오토 회색에 5 2 0 0 0 k m 입니다 연식이면서 키로 상당히 짧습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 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호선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 52,000km 고요 오토차량 운전석 조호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접이 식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카메라 블랙박스 투 채널 엔진룸 휴일화 타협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3 1.6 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싸기다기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매물 판매와 성실 로프 고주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착송 가능하고요 전액가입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3 1.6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키로수 52,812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기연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K3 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K32601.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위차 싸게 사기 2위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엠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위차 싸게 사기 2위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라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 시작부터 끝까지 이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